언론사 사장님들하고 그리고 대통령 만찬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
비공개입니다. 비공개인 걸 아시는데 말씀하시면.
이재명 대통령의 비공개 일정을 노출했던 OBS 최한성 기자.
대변인님, 그 대변인님이 전에 그 잘못된 사실을 이제 말씀을 하셔서 제가 사이버 폭력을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
제가 잘못 발언한 적 없습니다. 비공개 일정에 대해서 여쭤보셨습니다.
예.
네, 근데 비공개 일정은 비공개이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여쭤보시는 게 안 됩니다. 비공개입니다.
제가 그런 문제 때문에 사이버 폭력도 당했고 사회에서 불이익을 지금 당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고 지금 여기에 계신 기자분들도 노출이 되기 때문에 현 정부의 언론관 현 정부의 언론관이 궁금해서 사실은 질문을 드리려고 했었고.
지금 언론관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상호 공개되는 이 브리핑 장소에서 저 역시도 대변인이 이름과 얼굴 다 노출하고 기자분이 노출하는 거는 이재명 정부 들어서 바뀐 브리핑룸 정책이고요. 이 정책 자체가 서로 보완해가면서 갈 점은 있겠으나 어, 마찬가지로 기자분들이 노출되는 만큼 저도 역시 백 퍼센트 노출된 상황이라는 거고 말씀드리고 대중의 집단 지성으로 인해서 판단을 내려질 거라고 저는 보고 대통령이 기대하는 바도.